할렐루야. 오늘의 묵상노트 말씀은 열왕기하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 하 제일 장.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사자들이 왕에게 돌아오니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돌아왔느냐?
한 사람이 올라와서 우리를 만나 이르되 너희는 너희를 보낸 왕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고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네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고 보내느냐. 그러므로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더이다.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올라와서 너희를 만나 이 말을 너희에게 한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더냐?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이다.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오늘은 본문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 앞에 놓여주신 기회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는 정보가 홍수처럼 넘쳐나고 즉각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속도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터치 하나로 원하는 정보를 얻을 수 있고 또 소셜미디어를 통해 다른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편리함 속에 종종 우리는 하나님의 기회를 놓치곤 한다는 것입니다. 아하시야 왕은 하나님 대신 다른 우상에게 답을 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의 선택은 짧은 시간 안에 만족을 찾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우리도 종종 짧은 시간 내에 편안함과 안락함을 추구하며 살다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더 큰 기회와 또 본질적인 가치를 잃어버리곤 합니다. 그렇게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려고 하는 기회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기회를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에 대해 묵상하며 나눠보고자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우리가 사는 삶 속에서 많은 질문과 고민에 부딪힙니다. 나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내 인생의 목적은 무엇인가? 나를 위한 올바른 선택은 무엇일까? 이러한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기 위해 우리는 다양한 방법을 시도합니다. 아하시야 왕 역시 그의 인생에 부딪힌 문제와 또 고민에 대해 해답을 찾기 위해 바알세불 우상에게 답을 구했습니다.
그의 선택은 당시 그의 문화와 또 다른 나라의 신앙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이러한 선택을 했을 때 그는 하나님의 기회와 그의 은혜를 놓치게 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우리도 많은 유혹 속에서 쉽게 정답을 찾으려고 생각합니다. 물질적인 풍요나 또 사회적인 직위, 인간관계 등에서 해답이나 만족감을 찾게 됩니다. 이것은 잠시 동안 우리에게 편안함이나 만족감을 줄 수 있지만 그것은 잠깐의 순간에 불과합니다. 진정한 평화와 지침 그리고 영원한 만족감은 오직 하나님만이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잠깐의 평안함이 주는 것에 현혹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그의 계획에 귀를 기울이고 살아가십시오. 진정한 의미에서 해답과 평화는 오직 하나님께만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따라서 우리는 삶이 부딪혀가는 여러 가지 문제와 고민 속에 잘못된 곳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서 진정한 정답을 찾아야 합니다. 본문의 이야기는 엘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의지와 메시지를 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엘리야의 모습은 하나님의 신실함과 또 사랑을 우리에게 직접 전해주는 하나님의 특별한 메신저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해주려는 그런 메신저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바쁜 일상 속에서 수많은 정보와 소리에 둘러싸여 있다 할지라도 때로는 조용히 하나님의 목소리와 또 그의 목소리를 전하려는 사람들의 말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는 우리 가족의 조언 또는 친구의 격려 또는 목사님의 설교 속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런 메시지들은 우리의 삶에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반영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메시지를 그들의 말을 진심으로 듣고 그것을 삶에 적용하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를 더 깊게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삶의 어려움과 도전 앞에서도 확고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성도는 하나님의 메신저를 바로 알고 또 그들의 메시지를 귀에 기울이고 그것을 우리의 삶에 살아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려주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 듣는 법을 제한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말씀의 기준을 확고히 하지 않으면 누구든지 쉽게 우리가 사는 시대의 문화와 또 다른 우상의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예측할 수 없는 도전과 시련이 많습니다. 불행, 질병, 또 경제적인 어려움, 가족 간의 갈등 등 다양한 형태의 어려움이 우리 앞에 놓일 때 우리는 종종 절망적으로 느끼지곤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본문의 아하시야 왕의 이야기를 보면 그가 신앙에서 벗어난 길을 선택하는 것은 분명히 잘못된 선택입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도 하나님은 그에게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 또 그에게 경고와 교훈을 주었고, 이러한 사건을 통해 아하시야 왕은 자신의 실수를 깨닫고 또 믿음의 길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납니다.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그것을 하나님의 기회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어려움을 통해 무엇을 배우고 또 어떻게 성장할 수 있을지를 보여줍니다. 때로는 그 어려움이 우리의 신앙을 더욱 깊게 하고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가르쳐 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보면 어려움은 단순히 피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장애물이 아니라 오히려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그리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한 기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기회를 잘 활용하여 또 믿음의 삶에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현대사회는 기술의 발전과 또 정보의 홍수 속에 살아갑니다. 스마트폰 하나로 세상의 모든 정보를 얻을 수 있고 다양한 문제들에 대한 해결책도 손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편리함 속에 사람들은 더 빠르게, 더 효율적으로 일을 처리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물론 많은 부분에서 긍정적인 효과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런 환경은 우리에게 즉각적인 만족과 또 빠른 해결책을 추구하게 만듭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는 장기적인 관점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그의 시간에 대한 신뢰를 잃고 자신의 힘과 지식만을 의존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시간과 그의 계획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열왕기하의 아하시야 왕의 이야기를 보면 그는 즉각적으로 해결책을 바랬고 또 바알세불의 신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그러나 그의 선택은 잠시의 편리함을 가져올 뿐 결국에는 그에게 큰 재앙으로 다가옵니다. 오늘날 우리도 많은 유혹과 시련 앞에 놓이게 됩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과 그 은혜를 믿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선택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과 또 만족함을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수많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그 기회들 중에 얼마나 많은 것을 우리는 지나치게 되는지, 혹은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그냥 지나가게 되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때로는 우리의 시각이나 관점이 제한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종종 물질적인 성공이나 단기적인 만족만을 추구하며 더 큰 의미에서 기회나 하나님의 의도를 놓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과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의 기회를 계속해서 제공하십니다. 그러나 그 기회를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합니다. 그 눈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의 사랑에 깊이 물들어 있을 때 생겨나게 됩니다.
성경은 우리 삶의 지침입니다. 성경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과 그 뜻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꾸준히 묵상하고 또 그것을 실천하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기회를 보고 그것을 잡을 수 있는 눈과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성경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것을 삶에 적용함으로써 하나님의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기회는 때로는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혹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과 그의 사랑 속에서 살아가면 그 기회를 간파하고 잡을 수 있는 눈을 키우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스스로 질문해 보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기회를 제대로 볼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그리고 그 기회를 통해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맺고 더 풍성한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십니까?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과 함께라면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그의 사랑 속에서 믿음의 결단을 하고 하나님의 기회를 잡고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앞에 놓여진 수많은 기회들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종종 세상의 바쁜 일들 속에서 그 기회를 놓치고 그 기회를 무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붙잡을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경험하는 많은 도전 앞에서도 하나님의 영원한 진리를 굳게 믿고 서 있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의 시련을 마주할 때 주님의 뜻을 반영하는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엘리야 선지자가 그 시대에 주님의 메시지를 전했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의 메시지를 믿음으로 전하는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눈도 귀도 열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